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12번 문제입니다. 다음 그림의 직선과 평행하고 y절편이 4인 1차 함수가 있는데요. 그 1차 함수의 그래프가 마이너스 3, k를 지날 때 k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우리가 구하고 싶은 1차 함수가 있어요. Y는 ax 플러스 b라는 1차 함수가 있습니다. 1차 함수를 구하라고 하면 기울기와 y절편을 구하면 돼요. 자, 그렇게 구하면 되는데 이 우리가 구하고 싶은 1차 함수의 그래프가요. 이 직선이 이 그래프의 직선, 이 직선과 평행하답니다. 두 직선이 평행하면 뭐가 같아요? 기울기가 같죠. 기울기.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면요. 지금 이 직선이 지나는 점이 여기 이 점이죠. 3,1이 하나 있고 이 점을 지납니다. 이 점은요. 그렇죠. 0,2죠. 0,2인데요. 기울기를 구해보면 x값의 증가량 0에서 3을 뺄까요? 0에서 3을 빼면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1을 빼면 1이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. 자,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플러스 b 이렇게 쓰면 되죠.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니까요. 평행해서. 그 다음 이 직선의 y절편이 4라고 했어요. Y절편은 b죠. 즉 이 b가 얼마가 된다? 그렇죠. 4가 된다라는 이야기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직선이 이런 직선입니다. 이 그래프가요. 마이너스 3, k를 지난다라고 했어요. 대입하면 되겠죠? Y 값이 k입니다. K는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x가 마이너스 3 플러스 4 약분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이 되죠. 1 플러스 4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k의 값은 5가 됩니다.